자, 여러분들 유하.
아.
네, 열심히 우리 연이의 몸을 구석구석 닦아주는 그런 게임입니다.
기분 나빠. 진짜 미안한데 정말 진지하게 기분이 너무 나빠.
일로와, 아직 덜 깨끗해졌어.
너한테 씻김 당하기 싫어. 저리 가.
일로와, 아직 덜 깨끗해졌어.
아 싫어.
아쉬운 대로 자동차를 청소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청소하는 게임이고요. 정말 그것밖에 없는 게임인데 연이랑 한번 같이 두근두근 세차 라이프를 즐겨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두근두근 세차 라이프 이러고 있네. 야. 차이 자.
한번 해보지. 그럼 너가 뒤에 맡아, 내가 앞에 맡을게. 어, 지금 이렇게 오염 상태가 많죠.
시작. 이거 그냥 이렇게 때를 쓱쓱쓱 밀면 됩니다.
야, 우리 앞뒤 누가 더 먼저 하나 한번 시합해볼래?
워낙 빨리 하는 게 의미가 있니?
일단 옆으로 한번 해보자. 옆으로. 음, 자, 그러면 옆면 준비 땅 하면 하는 거야.
잠깐만요.
좋아, 준비 시작. 너가 해줘.
시작.
끝난 거 같은데.
이 부분은 그냥 아닐
왜지? 왜 안 나지? 왜 안 나지? 왜 안 나지? 옆면은 띵이 없나 혹시?
에이 설마. 그랬으면 나 진작 끝났지.
그래서 나도 아까 끝났지.
나가린데.
이러면 나가는데 진짜로. 천장 끝내볼까 그냥?
뭐야?
뭐야?
갑자기 갑자기 팍 하고 끝나.
어, 마지막 일 퍼센트.
그래. 이거 일 퍼센트 찾는 사람이 승자로 하지?
그래, 마지막인가? 어, 내가 했다!
어! 아 젠장!
내가 했다! 내가 했다! 헤헤! 나 했습니다!
아 졌다.
다음 이제 가보죠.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아.
근데 이거 다음 어떻게 할까? 이제 뒷마당이네. 오, 오.
야 이건 좀 많이 넓긴 하네.
한번 해볼까? 옆마당?
가자. 오늘 내로 작업 끝나겠지?
어, 좀 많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나중에 장비 같은 거 사면 더 이렇게 강해지나?
잘 안 닦이긴 한다. 어 그럴 거야 아마. 애초에 그 막 약제품 쓴다는 것도 있었잖아.
아, 이거 어떻게 썼게? 집을 이렇게 쓴 거야 진짜. 어?
아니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 어떻게 하면 이렇게 녹슬 때까지 방치하는 거지?
오늘 작업 온 데가 하루집이었지 여기?
아 하루 집 마당이었어?
오늘 예약자 명이 각두팔이던데?
야 하루야, 너 대체 어떤 이미지로 사는 거냐. 여러분 이게 이제 관전 포인트인 게요. 이렇게 깨끗해져 나가는 이 이 이 아 이 짜릿함이 아 이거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뭘 좀 아는구만.
이걸 딱 이렇게 아.
이거지 이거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연아 일로 와봐. 여기 신기한 거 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 위치까지 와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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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위치에 서봐. <laughs> 뭐 하는 거야 연아? 이거 중요한 건데. 이거 중요한 그 문화의 문화유산일 수도 있어. 깨졌네. <laughs> 거기 네 이름밖에 없었는데 혼자 깨져버렸네.
내 이름 따위 없애버리겠어. 야 이거 기계가 참 좋아 근데.
아, 이거 집에 하나 두고 싶다.
이거, 이거 하나 가지고 온 청소를 다 할 수 있겠는데 이 정도면?
일단 화장실 청소는 끄떡 없을 듯. 요새 약간 청소도구 사고 싶지 않냐? 집 청소하고 혼자 사니까 더 살짝 욕심나. 막 스팀 청소기 이런 거 있잖아.
제이 형은 로봇 청소기 샀더만.
아, 로봇으로는 내 마음을 채울 수 없어.
아니 어떻게 물만 뿌렸는데 이렇게 깨끗해지지?
여기 약재 넣은 거 아니야 안에?
아 안에 약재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낭비해도 되는 거야?
모르지?
아 하긴 우리 돈 아니니까. 업체에서 주는 거니까.
아, 깨끗해진다.
써.
아우 좋아라. 아우 짜릿해. 아우 짜릿해. 이 맛이지. 근데 내기 할래요? 언제 할까?
이거? 아이씨. 아이씨.
<laughs> 아니 너 맞으면 티 안 나?
야! 아니 물 물 안 튀어 이거. 그래서.
아닌데 나 쏴봐. 튀는데? 아, 얼굴에 쏴야지만 튀는구나.
이씨. 그만해!
<laughs>
가서 일해! 돈 벌어와 돈!
돈 벌어오겠습니다.
아 근데 와 이거 아 왜 왜 녹슨 게 왜 물 물 어 물 뿌린다고 왜 사라진 와 뭐야 이거.
엄청난 초고압수 진짜.
이거 이거 사람 맞으면 죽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까 너 때렸는데 안 죽던데?
아, 알고 보니 얘네가 슈퍼 슈퍼 인간이었던 거네.
약간 초사이어인 같은 거지. 얘도 원숭이 되나?
아이씨 <laughs> 원숭이들아 이러고 있네. 오케이 백 퍼센트 오 예.
아, 청소하는 거 보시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오늘의 연세라 clean up 여기까지.
연사 클립은 뭐야.
몰라. 이거 봐.
물 차라리 물사라 클린업이라고 해. 파워워터 시뮬레이터 여기까지.